반갑습니다. 세력 포착 전문가 빨간 화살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이넥스에 대해서 분석해 드릴 텐데요. 이 영상 하나만 잘 시청하시면 바이넥스에 대한 전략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힘이 되겠습니다. 전일 연중 최고치를 갱신했던 바이넥스가 오늘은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 예고가 되면서 현재 3% 정도가량 하락하는 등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일단 조정 이후에 또다시 한 번 더 도약들이 진행이 되어질 것이다 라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반드시 좀 체크를 해야 될 부분들, 생명선이라든가 리스크 관리에 대한 부분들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겠는데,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앞으로 대응 전략까지 명쾌하게 수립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양대 시장 전반적으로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코스피 시장 1% 정도 상승을 하고 있고 코스닥 시장도 1.3% 정도 상승을 하고 있죠. 이는 무엇보다도 미 증시가 일단 금리 인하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어지면서 다우지수라든가 S&P 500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갱신한데 힘입은 바가 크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미 증시 일단 0.50%포인트 금리 인하가 단행이 되는 빅 컷이 이루어졌죠. 이 빅 컷 사실상 일단 경기 둔화에 따른 금융 정책의 선제적인 대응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그동안의 주가가 미 증시 상당 기간 장기간 동안에 상승했다는 피로도가 누적이 돼 있고, 이에 따라서 이 경기 둔화에 대한 암초가 앞으로 등장할 경우에 상당히 좀 충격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점을 감안해야 되겠습니다. 기술적인 지표상으로 봤을 때도 미국 증시 일단 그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갱신했음에도 불구하고 보조 지표들은 오히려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divergence 패턴이 발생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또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단기와 중장기 이동평균선이 비슷한 간격으로 벌어져 있는 대정배열 상태로 진입을 하고 있다는 점, 이런 부분들을 감안할 때 현재 시점은 리스크 관리에 보다 좀 더 중점을 둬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판단이 됩니다. 물론 아직까지 파티가 완전히 끝나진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파티도 막바지 국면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과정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돌격 앞으로가 아니라 현재 시점에서는 한 손에는 창을 들지만 다른 한 손에는 반드시 방패를 들고서 리스크 관리에 보다 좀 더 일단 주의를 해야 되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 시장도 변동성이 확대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다만 이런 가운데서도 미국의 이제 금리 인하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됐죠. 따라서 이 금리 인하에 따른 수혜 종목들, 수혜 섹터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죠? 일단 바이오 섹터, 제약과 바이오 섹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왜 제약과 바이오 섹터가 금리 인하에 대한 수혜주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 체크를 해볼 텐데요. 이 바이오 섹터는 아시다시피 R&D 비용이 많이 소요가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고금리 상태에서는, 이 금리가 비싼 상태에서는 R&D 비용을 조달하기도 상당히 좀 힘겨울 수도 있겠고 여러 가지 좀 문제점이 있겠죠. 하지만 금리가 하락을 하는 과정 속에서는 자금 조달도 훨씬 더 쉬울 것이고 또 성장주에 대한 투자들의 관심이 높아지는 그런 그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시장에서도 일부 나타나고 있습니다만은 3분기 들어서부터 재료를 바탕으로 해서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거나 또는 연중 최고치를 갱신하는 바이오 종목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 이런 부분들을 일단 감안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4분기 시장에서도 역시 바이오 섹터는 시장의 중심 주요 테마 섹터로 자리를 잡을 것이다라는 점을 일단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죠. 그런데 말이죠. 현재 또 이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일단 중요한 모멘텀이 하나 있는데 바로 미국의 생물보안법과 관련한 그러한 그 종목이다. 이 생물보안법이 지난 9월 9일 날 미 하원을 통과한 바가 있었죠. 올해 1월 달에 미 상하원은 첨단 바이오 산업 분야에서 미군의 개인 건강과 유전 정보를 우려 기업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생물 보안법을 공동으로 발의했는데 일단 이게 이제 9월 9일 날 하원을 통과했고 앞으로 이제 상원과 이런 그 상원 통과와 대통령의 서명 단계를 거치면은 본격적으로 이제 생물보안법이 최종적으로 확정이 되는 그런 그 과정을 남겨놓고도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이 생물보안법은 미국 정부가 우려하는 중국 등의 생명공학 기업이라든가 이들과 거래하는 기업과 계약을 맺거나 보조금을 제공하는 것을 금지하는 법안이 되겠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인도라든가 일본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라고도 전망을 하고도 있죠. 임상이라든가 샘플, 권역별 상용화 생산 등이 가능한 의약품 생산 위탁업체, 즉 CMO 업체라든가 또 일단 그 위탁 생산 개발 업체, CDMO 업체들, 이런 업체들이 이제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가운데서 이 바이넥스가 상당히 주목이 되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바이넥스의 그 수주 잔고가 일단 그 지난 2021년 말에는 620억 정도에서 2022년에는 667억 정도로 증가를 했었습니다만은 결국에 2023년도 말과 올해 2분기 말 기준으로 봤을 때는 284억과 362억 수준으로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또 지난해 하반기부터 매출 부진이 이어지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만은 이 생물보안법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어지게 되면은 바이넥스에게는 또 다른 기회를 제공을 해줄 것이다 라고도 전망이 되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일단 지난해 그 하반기부터 매출 부진에서 점차 벗어날 가능성이 높은데 바이오의약품 상업 생산 등 트랙 레코드를 확보하면서 신규 고객을 확대할 기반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내년에 주요 고객사 바이오시밀러 양산의 매출을 감안할 때 CMO 매출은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진입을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내년도 매출은 한 2,100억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영업이익도 한 230억 정도로 흑자로 전환할 것이다 라고도 기대가 되고 있죠. 이렇게 이제 강력한 turnaround가 진행이 된다는 점은 주가 상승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모멘텀으로 작용이 되어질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뭐 송도공장이라든가 오송공장에서의 생산 능력 캐파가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과 맞물리면서 역시 일단 실적에 대한 모멘텀을 견인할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리죠. 아직까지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시세 분출, 피날레가 형성이 되지 않고 서서히 저점을 높여나가는 계단식 상승세가 진행이 되어 왔죠. 이런 가운데서 말이죠. 전일 장대 양봉이 출현했다가 오늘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역시 앞에서 언급을 했던 투자 경고의 지정 예고가 되면서 이렇게 호흡 조절을 거치는 상태였죠. 하지만 동사의 경우에 그동안에 이제 상승을 이끌어왔던, 견인해왔던 주도 주체 세력들이 누군가, 과연 내 집에 누가 들고 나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봐야 되겠는데요. 일단 연기금들이 꾸준하게 매수에 나서고 있죠. 그리고 매도를 했던 기타 법인 측에서도 최근에 다시 매수로 돌아섰고 투신 줄기차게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금융투자들은 매수를 하고 있죠. 따라서 이 기관 투자가들이 대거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시로 매도를 했던 외국인 투자가들이 강도 높게 매수에 나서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반면에 개인들은 팔아치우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제 개인들이 최고가에 팔았다? 사실 개인들도 요즘에 스마트한 개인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매매를 잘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만은 결국에 이런 개인들이 주력으로 매도를 하는 것들 고점에서 이루어지기는 쉽지 않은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기관들, 외국인들이 현재 이렇게 대거 매수를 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아직까지는 고점이 완전히 확인이 되지 않았다. 역시 상승 추세가 진행이 되는 과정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보통 일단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 즉 그 상투권에서 나타나는 현상을 정리해 본다면은 일단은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된다. 이 점을 꼽을 수가 있겠는데 전일 거래가 급증을 했죠. 근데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되는 시점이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연중 최고치를 갱신하는 시점에서 나타나는 대량 거래이기 때문에 상투권의 대량 거래와는 차이가 있다는 점을 감안해야 되겠죠. 따라서 이 상투권의 대량 거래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만약에 전일 대량 거래가 수반되면서 캔들상으로 윗꼬리가 달리고 장대 음봉이 이렇게 출현했다라면, 음봉이 출현했다라면은 변동성이 크게 확대되는 가운데서 대량 거래했다면 좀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아주 강한 양봉이 나타났죠. 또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일단 장선을 돌파하면서 연중 최고치를 갱신한 시점, 일반적으로 이렇게 대량 거래가 수반되는 것들이 하나의 특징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시점에서. 따라서 아직은 진행형이다. 그리고 일단 오늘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만 이는 추가적인 상승을 위한 숨고르기 측면에서의 조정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런 장대 양봉이 나타나는 경우에 이제 특징을 들어볼 수가 있겠는데, 이런 양봉이 나타나게 되면 가장 좋은 케이스는 옆에서 위에서 조정을 받는 것이겠고, 아니면 한 3분의 1 정도, 또 절반 정도, 그리고 마지노선은 3분의 2 정도 조정을 받는 수치가 되겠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동사의 경우에 3분의 2 정도 양봉이 나온 자리에서 3분의 2 이상 하락을 하지만 않는다라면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 즉 상승에 대한 추세 자체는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따라서 3분의 2 정도를 감안해 본다라면 한 23,500원에서 23,000원 정도 사이가 되겠죠. 따라서 마지노선을 설정을 해드리면 생명선이죠. 23,000원에서 23,500원 정도 이렇게 생명선을 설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생명선. 일단 이런 자리가 지켜지면 조정을 당연히 급등에 따른 전일 양봉에 따른 조정을 거친 이후에 다시 한번 또 레벨업들이 시도되어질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럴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전고점의 돌파 속에서 3만원대 안착을 하면서 1차적으로 35,000원에서 4만원까지 상승을 기대해 볼 수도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고, 또 일단 overshooting이 나타나는 추가적인 랠리가 나온다라면은 바이오 섹터의 경우는 순식간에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5만원대 고지를 밟아나갈 그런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따라서 일단 기본적으로 35,000원에서 4만원대 전고점 수준까지는 1차적인 목표치를 염두에 두면서 대응을 하고, 이후에 이제 추가적인 슈팅 여부에 따라서는 시장의 흐름이라든가 동사의 매매 강도 등을 체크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겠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오히려 현재쯤에서는 조정을 받을 때는 저가의 매수 타이밍을 잡아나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 아직은 갈 수 있는 자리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매수의 타이밍을 잡아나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예상을 해드렸죠. 분석을 해드렸는데 이보다도 훨씬 중요한 것, 이렇게 변동성들이 크게 나타나기 때문에 가장 필요한 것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는 것이다. 뭐에 대해서? 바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실시간 대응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사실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다 보면은 나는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또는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을 느낄 수가 있겠고, 또 내가 사면 천정이다, 또 내가 팔면 바닥이다 라고 하소연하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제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던 바로 실시간으로 대응을, 매도, 매수에 대한 이런 대응을 그것도 100% 무료로 이게 텔레그램 방에서 타이밍을 잡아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 이런 실시간 타점을 받아보셔서 수익들을 많이 보시면 되겠는데요. 다시 강조를 드리지만 금전 요구 전혀 없습니다. 금전 요구 하시면 바로 나가시면 되는데 100% 무료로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리 재료가 좋고 또 차트가 좋아도 매수와 매도는 그야말로 타이밍이 잘 맞아야 된다. 그래서 주식 투자는 타이밍의 예술이다 라고 하는데요. 제가 이 100% 무료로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서 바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입장을 하셔서 수익들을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 영상의 하단에 있는 보면 댓글창을 보시면 여기다가 제가 링크를 하나 고정을 시켜드리고 있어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해서 들어오시면 되는데 딱 5초 정도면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선택은 자유지만 정말로 간절하게 수익을 올리기 원하는 분들, 또 변동성 이렇게 큰 상태에서 바로바로 즉시 대응을 할 수 있는, 실시간 대응을 할 수 있는 이런 분위기네. 또 수익을 높이기를 원하는 분들 이번 기회를 확실하게 살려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꾸준하게 수익을 올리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장이 시작이 되기 전에 100% 무료 급등주를 하루에 딱 세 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실제로 눈치가 빠르고 이미 성공 투자를 하고 있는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저 같은 상위 1%의 트레이더들이 과연 왜 이 종목들을 추천했는지, 또 어떤 자리에서 매수 추천했는지 이런 부분에 집중을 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집중을 해서 들으신다면 이와 같은 종목들을 충분히 매수를 하고 수익들을 높여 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장담을 드립니다.
텔레그램을 보면은 오늘 날짜죠. 9월 20일인데요. 일단 오늘도 8시 47분, 8시 51분, 8시 59분 이렇게 보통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게끔 개장 전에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매수 가격도 장 시작 직후라고 모두 돼 있죠. 즉 시초가에 매수할 수 있게 해드리기 때문에 매수 가격 때문에 전혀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어떤 종목들을 추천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한싹인데 일단 정부의 정책과 관련한 주식이죠. 한 템포 쉬었다가 이 딥페이크 탐지 기술에 3년간 91억 원을 투입을 한다는 그 모멘텀이 제기가 됐고, 또 최근에 미국의 금리가 인하가 됐는데 이 금리 인하 시에 대표적으로 수혜를 입는 섹터가 바로 바이오 섹터들이죠. 이 바이오 관련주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최근에 많이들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유한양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또 넥스트 바이오 메디칼 이 종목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유한양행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타점에 들어왔기 때문에 또다시 공략을 해드렸는데요. 오늘 세 종목 어땠죠? 현재까지 모두 싹 다 100% 적중을 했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타이밍들을 잡아드렸는지 한 번씩 또 살펴보면서 이렇게 대응 전략까지도 말씀을 드려보겠는데요. 우선 첫 번째 종목 한싹이죠. 한싹. 역시 지난번에 그 정부 정책을 해서 딥페이크와 관련해서 1차 상승을 했다가 장기 이동평균선에 저항에 부딪히며 조정을 받았죠. 하지만 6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 조정이 마무리가 되고 이에 따라서 주요 지선에 돌아오기 때문에 매수 포인트를 잡아보자 라고 아침에 시초가 매수 전략들을 드렸습니다. 결국에 일단 오늘 갭 상승세로 출발했는데 한 6% 정도가 상승한 채 출발했습니다만은 장중한때 25%나 상승을 했죠. 따라서 못해도 이 종목 시초가에 공략을 했다면은 15% 정도 차익들은 충분히 챙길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두 번째 종목이 유한양행인데요. 일단 가파르게 상승을 했다가 눌림목 조정이 진행이 됐죠. 그런데 21선이 빠른 속도로 상승하고 있고 이런 21선이 깨지지 않는 지선으로 작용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죠. 따라서 이런 그 맥점, 변곡점이라고 하죠. 이런 지선이 확보가 되는 시점을 변곡점이라고 하는데 이 주도 섹터에서 주도주군의 하나가 이런 변곡점에 도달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다? 바로 매수로 대응을 해야 되겠다라는 것이 정답이 되겠죠. 따라서 오늘 매수 아침에 시초가 했더라면은 보합선에 출발했죠. 보합선에 출발했는데 한때 22% 이상 상승했다가 현재 탄력이 조금 둔화되고 있습니다만 17% 정도가 오르고 있죠. 기본적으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15%에서 20% 정도의 하루 만에 반나절 만에 현재 반나절도 되지 않는 상황에서 수익들을 챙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넥스트 바이오 메디칼인데 여러 차례 매수를 권해드렸죠. 일단 8월 달에도 이렇게 초기부터 25,000원대 매수를 권해드렸고, 이번에 눌림목 조정을 받을 때도 28,000원대도 매수를 권해드렸고, 그리고 또 급등 전에 눌림목 조정을 거치는 상태에서 또다시 한 번 더 도약을 할 것이다 라고도 분석을 해드렸던 바가 있습니다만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있는 상황에 있죠. 이런 것들이 일단 그 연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오늘 개장 초에 일단 보합선에서 출발했었습니다만은 소폭 마이너스권까지 밀렸죠. 뭐 한 1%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2% 정도의 오름세로 출발했다가 1% 하락을 했습니다만은 곧바로 매수가 유입되면서 20% 넘는 상승률을 기록을 했죠. 따라서 이 종목 못해도 일단 보수로 잡아도 15% 정도 이상 수익들을 챙겨드렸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겠죠. 이렇게 종목들을 드렸는데 세 종목 보시다시피 모두 100% 성공을 했는데 보통 이제 텔레그램에서 따라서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한 1,000만 원 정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단기 매매 말이죠. 그리고 뭐 좀 적게 하시는 분들은 500만 원씩 하시는데 500만 원 하루에 매일 10%씩 번다면 50만 원입니다. 50만 원. 한 달 20일 잡으면 1,000만 원이 되겠죠, 수익이. 그리고 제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단타로만 데이 트레이딩이죠. 매일매일 그 종목을 바꿔가면서 하는데 1,000만 원 정도 이렇게 세 종목 정도 나눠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보면은 10% 올리면 수익 올리면 하루에 100만 원 수익 올리는 겁니다. 100만 원. 하루에 100만 원. 이게 한 달이면 20일이니까 2천만 원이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많은 자금을 가지고 투자라는 것은 아닙니다. 데이 트레이딩이기 때문에 1,000만 원 정도만 가지고 저와 함께 따라서 매매를 오시면 이런 수익들을 바로바로 얻을 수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일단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해서 확인을 해보는 것들도 필요해 보겠죠. 한 2, 3일 정도 지켜보고 아니면 좀 길면은 일주일 정도 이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100% 무료로 추천하는 것들을 확인을 해보십시오. 확인을 하고 정말 100%가 모두 맞다. 아니면 최소 90%라도 맞는다. 이렇게 확률이 나오면 다음부터 본격적으로 따라서 매매를 해보시면 이와 같은 수익들을 바로 얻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추천해 드리는 것들이 사실상 모두 매집이 확인이 되고 재료의 지속성들이 있는 종목들이죠. 이런 종목들을 정말 매수하지 않는 것은 굴러 들어오는 황금을 발로 뻥 하고 걷어차버리는 것과 다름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로 선택은 자유겠지만 수익이 간절한 분들, 이런 분들만 입장을 하셔서 수익들을 챙겨가시면 되겠는데요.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단 5초밖에 걸리지 않은데요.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댓글란 보시면 링크가 있다라고 했었죠. 이 링크에 텔레그램에 입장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따라서 링크를 클릭을 하고 텔레그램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되는데 딱 5초 정도면 들어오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지만 이게 돈을 받느냐? 절대 아닙니다. 금전력 하나도 없이 100% 완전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단 그동안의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이런 분들께서는 이번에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해서 100% 무료 급등주를 받아서 계좌를 두둑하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 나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